네, 여기는 경주 시내에 있는 성동시장입니다. 어우, 문어 발인 같은데 굉장히 크네요. 문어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해서 팔기도 하고요. 네, 안쪽으로 쭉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쪽은 뭐 고춧가루도 이렇게 팔고요. 어, 골목이 이쪽은 좀 좁군요. 네, 저기 이제 뭐 두꺼비 김밥, 이게 재밌네요. 네, 네, 우엉들, 어, 이렇게 좀 있고. 네, 저기 좀, 어우, 번데기 파는 데군요. 포항김밥 이렇게 써 있네요. 네. 네, 이쪽은 에덴 김밥. 음, 맛있겠네요. 네. 뭐, 이렇게 치킨도 팔고, 어, 분식집, 어, 떡볶이 맛있게 보입니다. 이쪽도 지금 뭐, 김밥들, 아니고, 어, 커피집도 있고, 음, 찹쌀순대도 이렇게 있네요. 네. 음, 저건 하나김밥. 음, 음. 저건 경주 분식집 이렇게 있네요. 음, 어우, 이게 뭐, 튀김이 아주 그냥 맛있게 보입니다. 네. 음, 이렇게 좀 순대도 좀 있고요. 음, 찹쌀 순대. 음, 어우, 족발이군요. 참 아주 맛있게 보이네요. 저건 지금 뭐, 신발 가게가 있고요. 음, 어, 어, 왕족발 이렇게 좀 보이고, 여기 지금 뭐, 튀김들 이렇게 많이 좀 팔고 있네요. 튀김 세일 오천 원. 음, 음, 여기 지금 뭐, 파전 이렇게 해서 많이 팔고 있고요. 튀김들 이렇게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정말 맛있게 보이네요. 네. 음, 그리고 뭐, 오뎅도, 어, 아주, 국물이 아주 그냥 맛있게 보이네요.
뭐 이쪽은 뭐 조금 한적한 것 같은데요. 인삼들 이렇게 해서 지금 팔고 있고요. 네. 이쪽은 아마 일요일이 돼서 아마 문을 안 연 집들도 조금 있는 것 같고요. 음, 무도 이렇게 해서 다발로 해서 이렇게 좀 팔고 있네요. 이쪽은 그 옛날 짜장, 옛날 가격 그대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마 여기도 일요일이라서, 어, 문을 열어놓지는 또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뭐, 음, 이게 아마 시래기를 이렇게 좀 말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성동시장 내 길가배 쪽에 있는 가게들이고요. 어, 뭐 과일도 상당히 좀 많이 좀 팔고, 어, 좀 옷가게도 좀 있고, 음, 여기는 이제 쪽파들 이렇게 좀 팔고 있고요. 음, 음, 은행간 그, 음, 고구마, 무 말랭이들 여러 가지 좀 팔고 있네요. 이쪽은 정육점인 것 같아요. 네. 이쪽은 이제 쪽파들도 이렇게 팔고 있고요. 여기는 뭐 버스 정류장인 것 같아요. 네, 네. 저기 이제 각종 야채들 이렇게 좀 팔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쪽에 구미 유통 도매센터, 어, 안으로 한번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음. 네, 경주 시내에 있는 그 성동시장 내에 있는 그 우엉김밥이 아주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그 명동김밥이라고 있네요. 여기 이제 우엉을 이제 주재료로 해서 이렇게 이제 김밥을, 어, 만드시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 벌써 이렇게 이제 그 김을 이렇게 놓으시고, 어, 이렇게 이제 밥을, 어, 밥을 이렇게 이제 가지런히 지금 놓으시는 그런 그 모습이 되겠네요. 네, 네. 벌써 한 세 줄은 이렇게 말아 놓으셨는데요. 그래서 한번 맛을 한번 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음. 음. 아주 우엉이 아주 맛깔나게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각종 재료를 넣으셔서 이렇게 그 이제 마시는 그런 그 모습입니다. 네, 저희도 한 여덟 줄 정도 아마 좀 살려고 하는데요. 음, 정말 이 맛은 아마 할머니의 손끝에서 이렇게 아마 우러나는 그런 맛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어, 정말 맛있습니다.